바이바이, 조심해서 가. 순산귀환.
몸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일 점 오사?
아빠 오랜만에 보니까 좋아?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지? 어차피.
전혀 안 좋아하는 얼굴인데.
어?
엄마 아빠는 왜 날 안 재워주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지?
한이가 알아서 잘 잡아 한번. 응?
무슨 소리지 그게?
당신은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아, 잠깐만, 지금 견딜 수 있는 것만 피스.
잠에서 깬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많이 버렸다. 아, 진짜 열받게 하지 마. 엄청 요상한 파스타가.
병결 로또 됐어? 로또 됐어?
됐으면 소리를 질렀겠지 내가.
야, 쟤 지금 문장이야.
개웃겨. 안녕하세요.
현미야, 불편해?
우리 칠월의 아가들. 칠월의 아가들. <laughs> 아저씨는 여기 왜 껴 계세요? 여기 애기들 모임인데 <laughs> 여기 오시면 어떡해요? 아저씨 여기 아니에요. 칠월의 아가들. 오늘도 육아 출근 완료. 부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먹고 싶네요. 음. 식빵기 에르메스.
몸통 장난이 아니. 간헐적 단식을 한 삼 일, 아, 일, 이, 삼, 사, 사 일째 했는데 살이 영 점 일 그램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충격. 왜 웃어? <laughs> 어이없네. 하나, 둘, 셋. 뽀뽀. 오늘은 이 차 예방접종 맞으러 가는 날. 주사 맞기 좋은 옷으로 세팅해서 입고 갑니다. 부장님, 오늘 예방접종 두 대 맞으셔야 됩니다. 화이팅! 두두. 예방접종 두 대.
야, 분식 오만 원치 해봐야 요즘 얼마 안 된다. 알지?
뭘 싼 데서 시켰는지 한 가지라도 먹어.
쟤 알잖아. 조금씩 먹어놓고 많이 먹은 척하는 거 맨날.
아니야, 진짜 많이 먹었어.
<laughs> 맨날 맨날 알지?
진짜 많이 먹었어.
그 쓸 때 과자 두 개, <laughs> 크래커 세 개, 캐모, 캐모마일 티.
내가 다 먹었어. 크래커 세 개. 아니 나 진짜 요새 배가 진짜 안 빠져. 배가 그러니까 배는 확실히 식단을 해야 빠지는 것 같아.
야.
이게 내장 지방이랑 피하 지방이 같이 있으니까 식단을 해야 내장 지방이 조금해서 빠지는 것 같아.
내가 지금 피부과 가가지고 뛰지 말라 그래서 지금 삼 일째 못 뛴다.
뭘, 뭘 뛰어?
유산소 운동.
뛰지 말라. 아, 뛰지 말라 그래서.
<laughs> 피부과 가서 뭘 뛰지 말라고 하는 줄 알았지.
어, 어, 어. 얼굴에 뭐 붙어 있는 줄 알았어.
아, 붙어있지, 붙어있지. 좀 지지고 왔지. 주사를 이렇게.
부장님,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예. 와, 어떻게 이게 소름 끼치게 하나도 안 빠질 수가 있지? 두둥. 선유 안녕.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입어서 어울릴 거야.
그럼 어디다가 입으려고?
아, <laughs> 나한테는 아닌 것 같긴 한데.
모유수유를 하면서 간헐적 단식을 일주일 병행해 봤는데요. 전혀 일단 효과가 없었습니다. 막 몸무게는 일단 전혀 효과가 없었고, 어, 그래도 뭔가 배나 몸이 조금 붓기가 빠지는 느낌은 있었는데 몸무게는 전혀 줄어들지 않았고, 어디 유튜브에서 간헐적 단식 하면서 모유수유를 성공하신 분이 있어서 저도 해봤거든요. 근데 대실패였습니다. 모유 양이 <laughs> 엄청 줄었고, 그래서 저는 오늘부로 간헐적 단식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애기가 먹을 우유가 없어져서 간헐적 단식을, 단식을 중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쉽지 않군요. 식단은 아무것도 안 했어요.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은 했는데 워낙 빵순인지라 도너츠도 먹고 식빵도 먹고 했어요. 왜냐면 모유는 고탄수화물이라는 말이 있어서 탄수화물을 절제하거나 그렇게 하진 않았습니다.
네 얼굴이야, 네 얼굴. 야. 안 받으시네. 에, 여기 있다. 자자자자자, 여기 있다. 가자. 뭐 통화는 무슨 통화냐? 잠이나 자야지. 씨. 통화는 무슨 통화야? 잠이나 채워.
출산 선물로 운동화를 받았는데 너무 예뻐요. 엄마가 고생했다며 엄마의 선물을 챙겨주시는 센스. 가끔 제 선물을 받으니까 너무 좋네요. 근데 이거 그냥 먹다 보니까 고추장 비빔밥 아니야 그냥?
이거 그냥 고추장 맛있어. 그냥
상추를 샀었어야 되네.
버섯도 맛있어. 참치, 버섯, 음, 호박 들어갔잖아.
아, 참치가 들어갔어? 음.
맛있는데?
맛이 없진 않아. 끼친 게 뭔지 알아? <laughs> 충전하려고 여기다 갖다 놓거든? 근데 충전기를 안 꽂고 있었어. <laughs> 와, 충격적이다 진짜. 무슨 여기 청소기 열어놓으면 자동 충전되냐고. 어떠세요?
어, 친구들.